강아지의 설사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을 알고 적절한 관리법을 적용하면 강아지의 건강과 편안한 생활을 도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강아지의 설사 원인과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강아지가 설사를 하게 되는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내균의 불균형으로 인해 강아지의 소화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장내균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이는 강아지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이 변화로 인해 갑자기 강아지의 식단을 변경하거나 새로운 음식을 섭취할 경우 소화계가 적응하지 못해 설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잘못된 급식으로 강아지에게는 해로운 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간이 먹는 음식 중 강아지에게 유해한 식품을 섭취하게 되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외부 요인으로 스트레스, 환경 변화, 알레르기 반응 등 외부 요인도 강아지의 소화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설사를 하게 되었을 때 적절한 관리법을 적용하여 조기에 치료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사로 인해 강아지의 체내 수분이 감소할 수 있으므로 물을 자주 제공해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 강아지의 식단을 규칙적으로 유지하고 갑자기 식단을 변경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강아지에게 해로운 음식을 섭취하지 않도록 식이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환경이 변화하면 소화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강아지의 설사가 지속되거나 심각한 경우 수의사에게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수의사는 강아지의 건강 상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적절한 치료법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적절한 예방접종을 통해 강아지가 감염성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해야 합니다. 감염성 질병은 설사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려견의 설사 원인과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반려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절한 관리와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반려견이 설사 증상을 보인다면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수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반려견의 건강은 우리의 책임이며 적절한 관리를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